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해야 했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날로 바꾸면 왜 성도에게는 고난이 있어야 한단 말인가, 여기에 대한 답입니다. 성도에게 왜 고난이 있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죄 때문에 생기는 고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나에게 임하여도 이 땅에 발 붙이고 사는 한 이 죄의 문제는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고 의롭다 칭함은 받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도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죄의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죠. 이 죄의 문제는 우리가 죽을 때 비로소 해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도의 완성은 죽음입니다. 죽음으로 죄의 문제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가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죄사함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 죄의 문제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죄의 문제가 얼마나 끔찍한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택해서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이 죄의 문제가 결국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문제이고, 이 죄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이 백성들을 택했지만, 내가 이들을 불러냈지만, 내가 이들 안에 예수 믿는 믿음 넣어줬지만 고난도 줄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제 생각에는 성경 전체의 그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스겔 16장의 말씀이 가장 읽기가 거북한 내용들입니다. 집에 가서 한번 이 16장 내용을 읽어보십시오. 이 19금입니다. 내용 자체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1절부터 우리 한번 보시죠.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이지만 약속한 땅이기 이전에 이 가나안 땅은 우상숭배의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에 너의 근본과 네가 태어난 땅은 가나안, 이 말은 너는 태어날 때부터 네가 속한 근본은, 네가 속한 땅은 우상숭배의 땅이고 우상숭배가 너의 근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 있는, 자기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우상 숭배자다. 이제 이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이제 안 낳아보신 분도 있지만 우리 낳아보신 분들은 압니다. 아기가 갓 태어났을 때 태어나자마자 울죠. 근데 울 때 배고파서 우는 것이고, 그리고 기저귀를 채워놓으면 이 기저귀가 젖었다고 울고, 그러니까 아기는 태어나면서부터 누구를 위해서 우나요? 엄마 아빠를 위해서 우는 아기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 자기를 위해서 웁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는 태어날 때부터 너의 근본과 너의 땅은 가나안이다. 자기 사랑에 빠져있는 우상 숭배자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 내 어머니는 헷사람이다. 이 말은 너의 부모 역시 자기를 사랑하는 우상 숭배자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은 모두 다 자기만 사랑합니다. 물론 남을 돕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웃을 내 몸처럼 아끼고 섬기고 이렇게 품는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죠. 이 세상에는. 그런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억울해 하겠지만, 그러나 사실 남을 아끼고 남을 돕고 남을 섬기는 것조차 사실은 자기 만족이고 자기 사랑의 수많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자기를 사랑하는 부모가 태어난 자기 자녀를 어떻게 했는지 이제 성경 4절을 한번 보십시오. 4절, 내가 난 것을 말하건대 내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아기가 태어나면 유대인들은 네 가지를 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탯줄을 잘랐고, 둘째는 물로 씻었고, 셋째는 소금을 뿌렸고, 소금을 뿌린다는 의미는 소독한다 이런 의미보다는 앞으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자라라, 소금이 방부제 역할을 하죠. 그런 의미로 소금도 뿌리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이불, 강보에다가 아기를 싸서 품에 안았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기가 태어났을 때 어떻게 했다고요? 버렸습니다. 왜 버렸나요? 모두 다 누구만 사랑하기에? 나만 사랑하기에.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나만 사랑하기에 자기 자식이 태어났는데도 태어나자마자 이 핏덩이를 어떻게 했다고요? 던져버렸다고요. 이게 지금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을 볼 때에 그렇게 보인다는 뜻입니다. 진짜 그러는 부모는 거의 없죠.
물론 간혹 화장실에 버려진 아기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런 뉴스를 종종 살펴보지만 드물고 보통은 아기가 태어나면 다 귀하게 싸서 가슴에 품고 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만 사랑하기에 태어나는 아기들을 전부 다 이 핏덩이들을 던져 놓은 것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보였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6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아기 곁으로 지나갈 때에 이 아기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으라. 그래서 지금 이 아기가 살았습니다. 이 아기가 누군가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수많은 민족들 가운데 이스라엘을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이 지나가실 때 이 아기가 보였죠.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고 있는 이 아기를 보고 정말 하나님이 그야말로 은혜로 너무너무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께서 이 아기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너 피투성이지만 살아있어라. 너 피투성이지만 살아있어라. 그리고 이 말씀은 이 세상에 지치고 무기력해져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너 살아있으라. 어느 날 갑자기 내 안에 쳐들어온 말씀입니다. 너 살아있으라. 다른 말로 이걸 표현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 어떻게 하셨나요? 십자가에 죽으셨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너 살아있으라. 너 살아있으라. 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 이 명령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죠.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 십자가에서 너 살아있으라. 사실 우리는 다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너 살아있으라 하시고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구원하셨습니다. 핏덩이가 되어서 들에 던져진 이 죽어가는 발짓하고 있는 이 아기를 보면서 너 살아있으라. 그럼 이 아기 살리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야 되나요? 죽으셔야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 살아있으라 하고 자기는 십자가로 가시는 이 놀라운 이야기. 자기 생명으로 구원한 아기입니다. 이 아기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가. 자, 이 아기가 이제 잘 컸습니다. 7절 보시죠. 내가 너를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심히 아름다우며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이 자랐으나 네가 여전히 벌거벗은 알몸이더라. 자, 이 아기가 하나님의 은혜로 잘 컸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벌거벗었습니다. 벌거벗었다는 의미는 수치스러움, 창피를 뜻하죠.
그래서 이 의미는 죄에 대한 수치, 죄에 대한 창피함을 이야기합니다. 이 아기가 잘 컸습니다. 잘 컸기 때문에, 잘 컸다는 말은 나를 살려주신 주인에게 충성, 헌신, 봉사했다는 뜻입니다. 나를 살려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를 갚으면서 정말로 주인에게 충성했지만, 그러나 이 아기는 여전히 벌거벗은 아기, 다른 말로 하면 죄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죄인. 하나님 앞에 죄인은 의미가 있나요, 없나요? 아무 의미가 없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불러냈지만 우리는 여전히 벌거벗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든 사랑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요? 다 죄인이거든요. 그래서 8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너의 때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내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여인의 수치를 하나님이 자기 옷으로 가려주었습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께 충성, 헌신, 봉사하고 있지만 여전히 수치스러운 죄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 옷을 벗어서 이 여인의 수치를 가려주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수치, 죄를 가려주지 않으면 이 여인은 다시 죽는 겁니다. 죄로 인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옷을 벗어서, 자기 옷을 벗어서 이 여인을 가려주심. 그리고 옷을 벗어서 가려주었다라는 의미는 결혼을 상징하는 행위입니다. 청혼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버려진 아기, 핏덩이가 되어서 발짓하고 있는, 지금은 자랐지만 여전히 벌거벗어 있는 이 수치스러운 여인을 하나님께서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랑, 이스라엘은 신부가 되어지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잠시 요한계시록 9장, 19장 우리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8절입니다. 성경 제일 뒤편으로 가시면 됩니다. 요한계시록 19장 8절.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그 어린 양의 아내, 그 어린 양의 신부가 뭘 입었습니까? 희고 빛나는 세마포 옷을 입었죠. 이 희고 빛나는 세마포 옷이 바로 어린 양이 입고 있는 옷입니다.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뿐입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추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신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라고 하는 세마포 옷을 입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신랑, 우리는 그 예수의 보혈을 뒤집어 쓴 신부. 신부는 반드시 이 보혈의 옷을 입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는 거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예, 하나님이 수치스러운 신부를 위해서 옷을 벗어서 입혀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오늘 본문 13절 한번 보십시오. 13절 제일 밑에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자기 옷을 벗어준 결과 이 여인이 왕후의 지위를 얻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아내가 되어서 왕후가 되었다는 이야기죠. 하나님이 자기 옷을 입혀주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점프를 했지만 9절부터 13절 말씀을 보시면 9절에서 13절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온갖 좋은 것으로 이 여인에게 주었다는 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 은, 보화, 각종 장식물로 이 여인을 치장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14절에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퍼졌음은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얼마나 화려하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지금부터 15절. 그러나 내가 내 화려함을 믿고 내 명성을 가지고 뭐를 하기 시작했다고요? 행음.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뭘 했다고요? 음란. 16절 하반절 보십시오. 이런 일은 전무후무하니라. 세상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버려진 아이, 핏덩이가 되어서 발짓하고 있는 이 아기를 살려내서 자기 아내로 삼았더니 이 아기가 하는 짓이 뭔지를 보십시오. 왕후가 되어서 온 세상에 지나가고 있는 모든 자와 더불어 행음, 음란, 이런 일은 전무후무하니라. 이게 지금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이야기고 동시에 오늘날 구원받았다고 하는 모든 성도들의 모습이 이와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건져냈더니 우리는 지나가는 모든 자를 붙잡고 행음하고 음란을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저의 이야기입니다. 계속해서 보시죠. 17절. 네가 또 내가 준 금, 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어 행음을 하고, 18절, 19절의 내용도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으로 우상을 만들어서 행음을 하더라. 심지어 20절 한번 보십시오. 네가 나를 위하여 낳은 너의 자녀를 그들에게 데리고 가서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21절 나의 자녀들을 죽여 우상에게 넘겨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이 왕후가 된 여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만 우상 숭배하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자기를 너무너무 사랑하기에 자기 자녀들까지, 하나님 안에서 나온 자기 자녀들까지 우상에게 드리더라. 누굴 위해서? 날 위해서. 이게 지금 누구의 이야기냐면 저 세상 어디 뭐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돈 주셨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하셨죠? 그 돈 버셨죠? 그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내가 지금 돈 어떻게 쓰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누굴 위해 쓰고 있습니까? 다 나를 위해 쓰고 있죠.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굴 위해 저축하고 있나요? 전부 날 위해 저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도 모자라서 자녀들을 우상에게 바치고, 이 의미는 이 세상이 우상입니다. 이 세상이 온통 우상이죠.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는 뭐 가르치고 있습니까? 왜 공부시킵니까? 왜 계속 공부 잘하라고 합니까? 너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해라. 공부해서 뭐 하라고? 세상에서 성공하라고. 그래서 공부 좀 잘해서 세상에서 좀 더 잘 살아라고 우리 자녀들을 어디에 보내나요? 각종 학원에 보냅니다. 이게 뭔가요? 우상에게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이 불에 탈 세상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을 이 불탈 세상으로 우리가 지금 막 밀어놓고 있는 거죠. 열심히 공부해서 세상에서 성공을 해라. 누구의 이야기인가요? 우리의 이야기, 저의 이야기. 저도 제 아들 학원 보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 가리키고 있습니다. 성모야, 어떻게 살아야 되니? 너 어떻게 살아야 되니? 그래, 예수 믿고 살아라. 이거 늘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제발 예수 믿고 살아라. 공부는 제발 좀 잘하고. <laughs> 우리의 이렇게 악합니다. 보셨죠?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행음을 하고 간음을 행하는지. 그래서 이어지는 23절부터 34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온갖 우상숭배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한데, 이제 31절 한번 보시죠. 31절, 너희는 31절 하반절에 너희는 창기 같지도 아니하도다. 33절, 사람들은 모든 창기에게 선물을 주거든 오직 너는 내 모든 정든 자에게 선물을 주며 값을 주어서 사방에서 와서 너와 행음하게 하니 네 음란함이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함은. 세상에 있는 창기들은 돈을 받고 몸을 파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받은 성도들은 돈을 줘가면서 몸을 팔더라, 이런 이야기죠. 그럼 이제 여기까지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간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행음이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신랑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사랑하고 세상 의지하는 게 전부 간음이고 행음입니다. 신랑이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게 전부 간음입니다. 자, 이걸 또 달리 한번 표현하면 하나님은 신랑, 이 땅의 성도는 전부 신부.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부가 신랑을 사랑하지 않고 신부가 신부 사랑하는 것이 전부 간음입니다. 그런데 한번 보시죠. 신부가 신부를 사랑하면 이거 뭐라고 이야기해야 됩니까? 신부는 신랑을 사랑해야 되죠. 근데 신부가 신부를 사랑합니다. 이게 간음입니다. 근데 다른 말로 신부가 신부를 사랑하니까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요? 동성애죠. 이게 동성애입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성도는 전부 동성애자입니다. 이 땅의 육체적인 동성애자를 보면서 교회가 흉보면 됩니까? 안 됩니까? 교회가 흉보면 안 됩니다. 왜요? 오늘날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누구의 모임이니까? 동성애자들의 모임이니까. 내가 동성애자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언제 정말로 하나님 사랑했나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 사랑하는데 왜 돈 때문에 그렇게 전전긍긍하며 살아갑니까? 우리가 다 동성애자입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고 있는 이 버려진 이 어린아이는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잡아다가 자기 아내로 삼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며 살아갈까요? 그 이유는 22절을 보십시오. 22절, 네가 어렸을 때에 벌거벗은 몸이었으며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며 죽어가던 그 갓난 아기였던 시절을 기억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기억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거 흔히 이야기하는 첫사랑을 기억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걸 기억하지를 못하고 지금, 난 지금 하나님의 아내야. 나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야. 난 구원받은 백성이야. 그 결과 간음하며 살아가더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받은 구원이 어떤 구원인지를 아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를 향해서 너 살아있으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그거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날 향해 너 살아있으라 하신 다음에 하나님께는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하나님은 십자가로 가셨죠. 날 살리려고 너 살아있으라 말씀하신 다음에 하나님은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이 사실을 알면 어떻게 내가 받은 구원 앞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앞에 내가 막 당당해야 하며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근데 이 사랑을 기억을 못하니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널 사랑하신대, 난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야, 그러면서 자기 사랑하며 살아가더라. 이게 우상숭배요 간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 자기 백성들에게 고난을 주시는데 이제 그 고난이 어떤 고난들인지 이제 그거 확인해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27절입니다. 내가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 일용할 양식을 감하고 일용할 양식을 빼앗아가고. 37절 내가 너의 즐거워하는 정든 자와 사랑하는 모든 자와 미워하던 모든 자를 모아 너를 대적하게 하고, 내가 의지했던 사람들로 나를 대적하게 만들고. 38절 너를 심판하여 진노의 피와 질투의 피를 흘리게 하고. 39절 하반절에 네 장식품을 빼앗고 네 몸을 벌겨 벗겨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옷을 빼앗아서 나를 벌거벗겨 놓으면 그때 나는 비로소 내가 발가벗겨진 피투성이 이거 알게 되겠죠. 은혜의 이야기입니다. 자, 40절 너를 돌로 치며 칼로 찌르며 불로 네 집을 사르고 여러 여인의 목전에서 너를 벌할지라. 내가 너에게 곧 음행을 그치게 하리니. 43절 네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 머리에 보응하리니 내가 이 음란과 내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 주시는 이유는 뭔가요? 다시는 행음하지 말라고, 다시는 간음하지 말라고, 네가 어렸을 때 어떤 존재였는지를 알고 하나님께서 너를 어떻게 구원해냈는지를 알아라고 우리에게 주신 고난입니다. 좀 더 다르게 표현하면 우상 숭배하지 못하게 하려고, 자기 사랑하지 못하게 하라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끌고 가려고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입니다. 이걸 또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나 정말 돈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돈을 안 주십니다. 이게 고난이죠. 나 정말 건강해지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을 안 주십니다. 이게 고난이죠. 정말 내가 사람들 좀 만나고 싶고 사람들과 회포를 풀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내 주변에 사람을 안 주십니다. 좋은 사람을 안 만나게 하십니다. 이게 나에게 고난이죠.
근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십니까? 왜? 그거 주시면 돈 필요할 때 하나님이 돈 주시고, 사람 필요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사람 주시고, 건강해져야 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 주시면 반드시 사람은 자기 자랑으로 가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기 사랑으로 가게 되어져 있고 하나님이 주신 그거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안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안 주시는데, 하나님이 안 주셔서 지금 나에겐 돈도 없고 건강도 없고 사람도 없습니다. 이게 지금 이런 환경들이 내 입장에서는 너무 힘들고 아프지만, 그러나 잘 보십시오. 하나님 사랑하기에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죠. 예수 믿고 살기에 지금 나의 이 상황과 환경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처한 상황과 환경, 예수님 믿고 살기에 부족함이 있습니까? 조금도 없죠. 나 중심으로 생각하면 지금 필요한 게 너무너무 많지만 예수 믿고 살기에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환경입니다. 예수 믿고 살기에 하나님께서 완벽한 환경을 나에게 주신 거죠. 오늘 내 삶, 이 환경, 내 입장에서는 고난일지 모르지만 예수 믿고 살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환경입니다. 주신 이 환경 속에서 우리 더욱 예수님 믿고 살아가면 됩니다. 다음 주에 이 말씀이 어떻게 결론 나는지는 우리 to be continue죠. 우리 다음 주에 살펴보고, 오늘은 나에게 있는 고난은 예수 믿고 살라고 주신 고난이구나. 나에겐 정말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고 예수 사랑하기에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구나. 이 사실을 알고 이 사실을 믿고 이 놀라운 은혜를 품고 돌아가셔서 남은 한 주 더욱 예수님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